라면에 나만의 레시피가 라면에 딱 라면 물을 끓여. 어? 막 물이 끓어올라. 그러면 그때 스프를 넣어. 아니다. 아, 취소, 취소. 물이 끓어올라. 그러면 고추장을 큰 스푼으로 한 스푼 탁 넣어. 아, 침 나온다. 고추장을 큰 스푼, 적게 넣으면 안 돼. 적게 넣으면은 그 맛이 안 나. 고추장을 딱 크게 한 스푼 딱 넣어. 그런 다음에 이제 이렇게 휘휘 저어서 풀어줘야겠지? 고추장을 풀어줘. 고추장을 풀어준 다음에 그러면 이제 뻘겋게 되잖아. 거기서 라면 스프를 넣어. 그런 다음에 라면을 넣어. 그러면은 한 30초? 30초 정도 있다가 면을 한번 뒤집어. 그러면은 이제 아래 깔려있던 면이 살짝, 아주 살짝 익고 겉에 면은 거의 안 익었단 말이야. 그 상태에서 계란을 두 개 넣어. 계란 하나 아니야. 두 개. 그 계란을 풀지 않아. 그런 다음에 그 계란을 풀지 않고 그대로 냅둬. 그런 다음에 계란 노른자가 조금 익을 때 살짝 라면을 다시 뒤집어줘. 푸는 게 아니야. 라면을 뒤집으면 그 계란이 살짝 풀려. 많이 풀리지 않고 살짝 풀린단 말이야. 그 계란이 살짝 풀려. 그러면은 이제 라면, 그 계란이 풀어진 라면이 아니라 살짝 번진 라면이 돼. 계란이 살짝 번진 라면이 돼. 이게 국물 맛은 그대로 살아있고 계란은 익었지만 계란이 뭉쳐서 익지 않은 그런 느낌? 라면에 계란 맛이 나지 않지만 계란이 풀어져서 익은 느낌에 딱 그렇게 해서 딱 라면을 살짝 덜 익혀야 돼. 알잖아, 꼬들꼬들하게 맛있는 거. 살짝 덜 익혀. 불 꺼. 여기서 근데 중요한 건 물 조절이야. 물 조절이야. 물이 절대 면 위로 가면 안 돼. 아, 침 나온다. 면이 보여야 돼. 국물의 양은 무조건 면이 보여야 돼. 면이 위로 이렇게 살짝 보여야 돼. 그게 딱 좋은 국물량이야. 라면을 싱겁게 먹으면 그거는 라면을 먹을 이유가 없어. 라면은 짜게 먹어야 돼. 라면은 무조건 짜게. 라면은 무조건 짜게 먹고 딱 그런 다음에 먹어. 아, 너무 맛있지. 김치 해서 먹어. 어? 막 먹어. 이제 국물이 남았단 말이야. 근데 국물을 먹을 때도 그게 중요해. 나 같은 경우는 앞접시에 라면을 담아서 먹는단 말이야. 그냥 냄비채로 먹지 않아. 왜냐? 빨리 식혀서 빨리 먹어야 되거든. 너무 맛있거든. 자, 그런 다음, 자, 앞접시에 담아 넣을 때 면을 넣고 국물을 꼭 두 스푼 넣어서 먹어야 돼. 그런 다음에 그 면을 먹고 그 국물을 같이 먹어줘야 돼. 아, 너무 맛있겠다. 그런 다음에 라면을 다 먹었다. 국물이 남단 말이지. 그렇게 해서 국물 조금이랑 면을 먹고 나면은 국물이 많이 안 남아. 국물이 딱 자박하게 남아. 밥 말아 먹을 때 국물이 많아도 맛이 없어. 국물이 자박하게 나온단 말이야. 국물이 자박하게 나오면 그 자박하게 남은 거에다가 흰 쌀밥을 딱 넣는 거지. 물론 쌀밥이 찬밥이어야 돼. 찬밥이 없다면 미리 밥을 꺼내놔야 돼. 자, 그런 다음에 밥에 딱 국물을 넣어. 그랬을 때 딱 중요한 게 또 국물 양이 중요해. 남은 국물 양이 밥알이 위에 올라와 있어야 돼. 국물이 절대 밥 위로 올라가면 안 돼. 그러면 맛이 없어. 나는 만약에 먹었는데 국물이 많이 남아 있어. 국물이 많이 남아 있어서 밥알 위로 국물이 있다. 그럼 국물을 버려. 국물을 버려서라도 그 밥과 국물의 양을 맞춰줘야 돼. 딱 먹었다. 밥까지 먹어. 그러면 밥까지 딱 먹고 나면 국물까지 없어. Perfect. Perfect. Excellent. <clears throat> 그렇게 먹고 딱 먹었지. 크, 너무 맛있지. 또 배도 불러. 그렇게 먹으면은 땀 나는 맛있는 거 먹으면 땀 흘린단 말이야. 땀을 흘리면서 밥을 먹어. 다 먹고 나면 뭘로 먹어야겠어? 디저트 먹어야지. 디저트. 디저트는 사이다. 아, or 콜라. 딱 그걸로 입가심을 해. 끝. 게임 끝.